이곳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무려 육 개월에 걸친 이십 회차 신중년 나도 유튜버라는 교육을 시행한다. 과정을 이수하면 유튜버 크리에이터 지도사 이 급 자격이 주어진다.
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첫 시간인데 어, 여러분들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질의응답도 좀 받고 여러분들 배우고 싶은 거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듣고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저도 첫날이고 해서 좀 경황이 없었습니다. 스마트폰 갖고 촬영을 하든 어, 여러분 캠코더가 하든 뭐 디에스엘알 갖고 동영상 촬영을 하든 뭔가 이제 개념을 알고 해야 영상 미학적인 거를 알고 촬영을 해야 보는 눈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영상 언어의 이해 어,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안에 이제 다양한 기능이
가장 기본적인 카메라의 구조에서부터 영상 및 화면의 구성 등으로 진행된다.
셔터 스피드를 건들면 되겠죠, 이제. 그러면 좀 이제 나아졌죠. 셔터 스피드 노출을 조금은 낮춰놨고
콘텐츠 비즈니스의 필수 조건인 저작권, 초상권에 관한 강의 내용도 포함된다.
사용하고 있을 때 거기서
공유 저작물 사이트의 활용 방법과 영상 편집 어플리케이션을 실제 사용하고 편집하는 실습 위주의 아주 유용한 유튜브 양성 과정이다.
다 있거든요. 그 다음에 효과음도 있고 한데, 어, 그거 이제 다음 주에 자세하게 알아보고 다음 주에 영상 언어의 이해까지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하면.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촬영 바로 들어갑니다. 자, 촬영 먼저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스마트폰에 많은 기능이 있어요. 이게 영상 언어 이해를 익히고 자, 넘어가서 촬영 지나고 나면 이제 다음에 편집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네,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뭐 약속한 오십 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중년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한다.